안녕하세요. <laughs> 이 거리를 생각하세요. 노래한 장은아입니다. <laughs> 저는 뭐 주름은 좀 없다 그러는데요. 그래도 화장하고 나면 주름이 이렇게 보이거든요. 근데 저는 럭셔리 크림 쓰고 나서는 굉장히 보습이 잘 된다는 거를 그걸로 느낀 게, 이렇게 주름 같은 게 이렇게 패이는 게 그게 보이지 않아요. 그러니까 좀 뭐라 그러나 그게 보습의 효과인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 현저하게 그 주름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얼굴 화장을 전체적으로 거울을 봤었을 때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럽게 보이는 거, 그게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화장을 두껍게 하는 걸 굉장히 이제 싫어하고 이렇게 얇게 하니까 그래서 참 전 느낌이 참 좋았습니다. 럭셔리 크림을 접했었을 때는요, 이게 시판이 안 됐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저희 그 언니들, 주위에 아는 언니들한테는 얘기했었어요. 그랬더니 그래, 그거 언제 한번 써볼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겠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또 마침 뭐 시판이 되신다며요? 네, 다행스럽습니다. 저희 주위에 그 여성분들, <laughs> 제가 아는 언니들 <laughs> 얘기를 다 했어요. 그런데 그 써볼 수 있는 기회를 글쎄 제가 마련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아침 출근길에 만나 뵙는 DJ 이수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럭셔리 크림은요, 저는 스킨, 로션, 그 다음에 에센스 바르고 마지막 단계에 바르고 있어요. 그래서 잠자기 전에 그리고 아침에 이렇게 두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정말 용기가 럭셔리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한 2주 정도 지금 사용 중인데 일주일 지나니까 변화를 느꼈어요. 일단은 피부가 굉장히 촉촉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. 수분 공급이 많이 되다 보니까 또 주름이 좀 개선되는 느낌을 받았어요. 제가 이거를 일주일 쓰고 미용실에 갔는데 메이크업 해주는 분이 뭐를 썼냐고 피부가 굉장히 다른 때하고 다르게 촉촉하다고. 제가 원래 건조한 편이거든요. 그래서 럭셔리 크림의 위력을 느꼈습니다. 그리고 또 안색이 좀 맑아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연극배우 손숙입니다. 네, 평소에 화장을 잘 안 해요. 근데 이제 좀 겨울철이 되고 나이가 들어가니까 많이 건조하죠. 근데 이거는 아마 상당히 수분을 많이 흡수를 해서 피부가 좀 촉촉해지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겨울철에 쓰면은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
그래서
일단 되게 피부가 부드러워졌어요. 네, 그래서 왜 실키라는 표현 쓰잖아요. 이렇게 실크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와, 되게 신기하다 그랬어요. 처음에는 달라진 거 몰라서 이거 노벨상 받았다는데 왜 안 달라지지? 막 이랬거든요. 좀 조급하게. 근데 제가 지금 써본 지 한 3주 정도 된 것 같은데 3주 정도 되니까 저는 느낌이 확 달라서 지금 너무 잘 쓰고 기분 좋아요. 예. 그리고 이 럭셔리 크림을 쓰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얼굴에 자꾸 바르고 싶고 그 다음에 손에 막 바르고 싶고요. 왜냐하면 이제 여자들이 손도 왜 노화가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출산한 지 8개월 됐거든요. 그래서 가급적 크림을 이제 배에다가 좀 많이 바르려고 그래요. 아무래도 이제 출산한 배는 좀 다르잖아요. 근데 이 럭셔리 크림을 좀 형편이 되면 양껏 좀 바르고 싶다. 그러면 이 출산 후에 배도 굉장히 좀 달라질 것 같은, 왜냐면 얼굴이 달라진 걸 제가 느꼈으니까, 아, 이걸 좀 양껏 발라봤으면 그런 소망이 있네요, 사장님.